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송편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송편입니다. 견주께서 주신 질문은요, 환생은 언제쯤 계획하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요청의 말로는 엄마 아빠가 많이 사랑한다는 말, 꼭 다시 만나자는 말, 네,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편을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어, 첫 모습은요, 달달달달 거리면서 주변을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런 아이가 있습니다. 어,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목걸이에 송편이라는 이름표가 네, 뚜렷이 보입니다. 송편이 안녕, 어서 오세요 라고 하면서 네, 서로 인사를 어, 나누었습니다. 약간 음유를 탑니다. 음, 보통 어서 오세요 라는 이런 대화라면요, 이 아이는 음유를 타요. 어, 이거 표현은 어떻게 되지? 어서 오세요 이런 약간의 일반적이지 않은 네, 음료를 타요. 음, 흥이 많은 아이입니다. 그러나 손에 닿지 않을 만큼 거리가 떨어져 있어요. 네, 손에 닿지 않을 만큼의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엄마가 꼭 물어봐 달라고 부탁하신 메시지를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할게 라고 네, 제가 방문한 목적 전했습니다. 환생은 언제쯤 계획하고 있니? 라고 물어봤어요. 받은 이미지는 이렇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껌껌한 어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둠 속에서 반짝하고 빛이 납니다. 그리고 빛이 사라졌다가 다시 반짝하고 빛이 납니다. 그 빛을 향해서 계속 쫓아가고 있는데요. 광부들이 보였어요. 광부들이 어둠 속에서 네, 무언가를 캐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에 들고 그 광부들의 그 후레쉬 있잖아요. 그것에 비친 그 모습은요, 음, 빛나는 보라색의 돌이었어요. 보라색의 네, 작은 돌들이었어요. 저게 뭘까라고 생각해서 이제 일단은 네, 그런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검색을 했어요. 작은 보라색 원석 이렇게 치니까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요, 저는 뭐 사파이어나 뭐 그런 것일 줄 알았는데요. 자수정이라고 네, 검색에 뜨더라고요.
어, 자수정은 이월의 탄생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월에 어, 탄생석이라니까요. 이월에 태어나게 될 것 같아요. 네, 이월에 태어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유추해 본다면 태어나는 게 이월이라면 임신은 십이월 달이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유추해 볼 수는 있겠지만 어, 제가 봐, 본 것은 네, 그런 반짝이는 원석, 네, 그것이었습니다. 언제 환생에 대한 계획이 있는가 라는 말에는 이월에 태어날 수 있어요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이월이 내년 이월일 수도 있고요, 내후년에 이월일 수도 있어요. 어, 좀 더 시간이 흐른 뒤에 다시 한번 이 문제는 물어보길 추천합니다. 주변이 뭐 다른 어두운 것들만 있어서요, 내년 또는 내후년이라고 그 시기를 알 수 있는 어떤 지표 같은 것이요, 지표로 삼을 만한 어떤 이미지나 이런 것들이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저에게 내년 그러면 떠오르는 태양, 네, 어떤 시간적인 흐름을 알 수 있는 무언가가 보여야 되는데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주변이 너무 어둡습니다. 어, 이것이 내년의 땅속인지 내후년의 땅속의 모습인지 전혀 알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어, 정확하게는 뭐 내년에 이월인지 내후년에 이월인지는 당장은 알 수가 없어요. 네, 제가 전해드릴 수 있는 무언가 보이는 것이 없기 때문에 네, 전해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더 시간이 나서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네, 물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 전했습니다. 엄마 아빠가 많이 사랑한다는 말, 꼭 다시 만나자는 말, 네, 전했습니다. 저에게 무언가를 건네줍니다. 네. 아이가 무언가를 건네주는 거는 그렇게 흔한 경우는 아니에요. 몇몇 아이가 있긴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받아서 보니까요, 아까 본 그 작은 보랏빛의 작은 돌멩이였어요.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걸 엄마가 잘 마음에 가지고 있다면 만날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달달달달 주변을 다시 돌아다닙니다.
아까 그 원석이 뜻하는 게 제가 이월이라고 했잖아요. 이월의 탄생석이라는 것이었잖아요. 근데 이 탄생석을 엄마에게 잘 전해달라고 했거든요. 엄마가 마음에 잘 가지고 있다면 만날 수 있다라고요. 그 이월에 탄생한다는 그 마음을 잘 엄마가 기억하고 잘 간직하고 계신다면 만날 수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죠? 네, 그렇게 저는 전해받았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영상으로 전해드렸습니다. 네, 저에겐 별로 관심이 없는 듯 보여요. 이 아이는. 어, 네, 그냥 자기 할 말만 하고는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어, 정말 심부름꾼이 된 것 같아요. 뭔가 더 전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엄마와 아빠가 나를 만날 준비를 마치기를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라고 네, 하고 있어요. 목소리는 되게 새침대기 그런 목소리입니다. 어, 그대로 전하면 될까? 라고 하니까요. 네 라고 합니다. 잘 전해주세요 라고도 하고요. 음, 모르는 사람에게 마음을 잘 음, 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기 할 말만 하고는요, 그냥 주변을 달달달달 이러고 다녀요. 저에게 전혀 관심이 없어요. 자기 할 말만 하고, 네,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송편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음, 좀 더 제가 기왕에 전하는 거면, 어, 잘 전해드리고 싶은데, 음, 이월이라고 하면 내년 이월이면 더 좋을 것이고, 뭐 내년, 내후년 이월이라도 준비가 된다면, 네, 충분히 시간적 여유도 있고 하니까 그건 그것대로 좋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어, 알고, 알, 알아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뭐 교감을 하세요 마세요 뭐 이런 이야기 할 그거는 아니지만요. 기회가 다시 되신다면은, 그리고 아이를 정말 만날 마음이 있다면 교감하셔야 돼요. 네, 교감 안 하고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엄마가 그 마음을 아이와 교감을 할 수 있다면 그것처럼 뭐 더 좋은 건 없고요. 네. 그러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네, 도움을 받아서 아이를 만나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무료 교감은 이제 올해로 이제 끝이 나요. 더 이상은 네, 따로 교감을 하지 않고 있어요. 무료 교감 계획을 세우고 있지는 않, 않은데, 새로운 구독자에 한해서는 내년에도 계속 무료 교감은 진행이 될 것으로 계획을 잡고 있거든요. 새로운 구독자, 네.
이미 송편의 어머님은 구독자이기 때문에 어, 내년에 해도 네, 안 돼요. 무료 교감은 이제 받지는 않고요. 음, 제가 유료를 뭐 추천하는 것은 아니지만, 네, 제가 너무 힘들어서 네, 무료 교감은 더 이상 진행을 이제 계획을 안 하고 있거든요. 올해까지만 이제 되고 있고요. 새로운 구독자분만 무료 교감을 신청을 받고 있을 계획입니다. 어쨌든 올해는 거의 다 마감이 됐어요. 어차피. 네, 이 영상을 보시고 무료 교감을 신청하실 새로운 구독자분이 계시다면요. 질문 하나, 요청의 말 하나 또는 뭐 질문 두 가지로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하셔서 영상 아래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어, 저희 메일 주소 또는 카카오 아이디가 있어요. 네, 그쪽으로 어, 보내주시면 어, 예약 날짜 잡고 그 예약된 날짜에 교감을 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